아빠하이에서 처음으로 미션을 줬어. 첫 번째 웰컴 선물이래. 이거를 뜯어서 한번 만들어보자. 뭐 들었을까? 오늘 아빠랑 같이 하는 미션이야. 숙제야, 숙제. 아, 오! 이게 미션 스탬프거든?
응.
그래서 이거를 미션 완료할 때마다 이 도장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어, 이거는 오늘 미션이고, 이 도장을 하나씩 찍으면서 우리가 숙제를 하는 거야. 그리고 매일은 아니고, 이거 봐.
맨날 맨날?
이렇게 이렇게 보여?
아, 여기다가 하나씩 하면 되는 거야?
하나 할 때마다 어 하나 하나 시작할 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붙여서 마지막 스무 개, 이십 개, 이십 개를 하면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거 알겠지?
하나씩? 응.
첫 번째,
응.
짠, 첫 번째 미션. 이거 봐. 상자하고 이렇게 짤주머니 이거 초콜릿인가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거 한번 뜯어볼까?
응.
자, 이거를 뜯어서. 와, 우와, 이거 봐. 여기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이건 마시멜로우.
마시멜로.
어, 이거 오레오 초코 과자.
음.
그리고 어, 하리보 젤리랑 쿠키도 들어있고, 이거는 별사탕도 있고 쿠키도 있고, 어, 스키틀즈도 들어있어.
이다.
스키틀즈.
우와, 이거 만드는 것도 있고.
어, 그리고 여기 과자들이 있고, 어, 이게 집인가 보다.
음, 집이야.
자, 이 두 개가 집인데 아빠가 집만 붙여줄게. 그 다음 꾸미는 건 로운이가 하면 돼.
음, 목이 좀.
목이 간지러워. 로운이가 집에서 잘한다고 이거 보내주셨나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집이고, 여기가 벽이야.
음.
여기가 벽이고. 자, 자, 일단은 어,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 여기다가 잘 봐. 여기다 이거 주머니로, 자, 보세요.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해주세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거야?
음.
초, 로운아, 근데 이게 초콜릿이거든? 이걸 이게 풀이 되는 거야. 초콜릿이지만. 그래서 이렇게 풀 묻힌 다음에 여기를 해서 이렇게 붙이면 이게 딱 붙는 거야. 자, 여기 하나. 자, 붙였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붙이고. 아니, 여기 지붕이야. 여기 할게.
음.
아니야. 자, 붙이고, 자, 지붕이 이것도 지금 완성되었습니다. 자, 자, 그러면 오, 잠깐만, 저기 이거 달라야 되구나. 야. 자, 여기도 지붕을. 근데 로운아, 아까 그 초콜릿 짜는 거 내가 아빠가 사왔잖아.
음. 음.
여기서 같이 하려고.
음.
근데 거실에 놓고 왔어. 근데 지금 그거 가지러 갔다가 로아한테 들키면 우리 이거 망하는 거 알지?
음. 음.
자, 잘 봐.
음.
어, 알았어, 알았어. 조금만 참어. 어, 여기 지붕 붙였어. 오, 지붕 붙였어, 이제. 그 다음에 반대쪽 이렇게 이거 잡아줘. 뒤에 눌러봐. 여기서부터 여기 쭉 잡아줘. 어, 잘한데. 여기. 야, 팔 좀 빼봐. <laughs> 저기요, 팔 좀 펴. 됐어. 올려봐. 아니, 또 옆으로 돌려야지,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자,
이제 꾸며줄 겁니다.
이제 꾸며주는데, 로운아, 그 전에 여기다가 이부터 쓰자. 이, 됐어. 로.
오, 음. 이런 이쪽은 아빠 쓸까?
와. 응.
잘 봐.
나도.
자, 아빠는? 아, 빠. 그 다음에 꾸미는 어떤 건지 보자. 그냥 붙여봐. 이렇게 붙이는 거야. 잘 봐. 아빠에다가 여기 동그라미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아. 아빠 이거 짜줄 테니까 막 마음대로 붙여봐. 마시멜로 있어. 아빠는 이거 하리보로 붙여볼게.
응.
짜잔. 엄청 잘 붙는다. 로아, 이것만 다 붙이면 어떡해. 여러 가지 붙여봐. <laughs> 자기야, 얘도 좀 붙여주세요. 괜찮은데? 어, 야! 그렇지. 이거 우리도 뜯어놨어. 재료들. 이건 가루도 있어, 이거. 아니, 스키트.
이거 진짜 먹는 거야?
다 들어가. 하리보 젤리 올려.
아빠 여기.
거기, 여기 일단 하고 그냥. 별도 있어, 별.
응.
자, 여기 별. 네, 사탕이 있습니다. 마시멜로. 이렇게 지어줄게. 짠. 어, 여기 마시멜로도 있어. 어? 아빠 마시멜로. 여기 꾸며볼 거야. 이렇게. 해봐, 어떻게 해봐.
음, 맛있겠다.
이거 뭐야? 위에다 붙였어요.
네. 소리만 안 해.
가루 붙여갖고. 어, 어렵다. 어, 정말, 어, 이거 이거 붙여.
엄청
<laughs> 진짜 그거 뭐야? 이렇게 해서, 아, 이제 좋아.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뭐야? 우리가 중에다가, 아빠 이렇게 위에다 터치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시멜로랑
어, 오레오가 떨어져 버렸네. 아, 이거 오레오 떨어져 붙여서. 지금 야, 오, 지금 좀. 아니, 아니, 여기 있어. 이쪽에?
왜?
아빠, 여기다 조금만 조금.
이렇게? 됐어? 여기다 짜고, 여기다 짜서 붙여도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짜서 여기다가 붙여! 너 당연히 로아가 다 웃기다, 그지? 어, 로아가 너무 귀엽다. 아. 우와, 귀여워.
이거 붙여줘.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두 개 다 붙일게요. 다시 일로 붙이고.
아빠, 아빠.
우와, 와, 이거 띵동 누르면 되냐? 여기다가 오레오를 또 올려줄 거야. 이렇게 완전 오레오 짜가지고 공간을 만든 다음에 짜잔!
근데 이거 여기도 조금 짜줘. 아무튼 쿠키.
쿠키. 이 쿠키에다가는 아빠가 눈, 코, 입을 만들어줄 테니까 눈, 코, 입 붙여봐.
응?
알겠지? 자, 자. 눈 관심 있어? 자, 엄청 많아. 끝이 없어, 맞아.
응.
우와, 진짜 맛있어.
아빠 이거 쿠키는 따로 따로 만들자.
알았어. 오케이. 오, 하나씩 하나 떨어져. 이거 있고.
이거 너무 생각한 거 아니야 이거?
눈, 코, 입, 눈 다 줘. 여기다 붙여. <laughs> 잘한다. 뭐야.
눈, 눈, 입.
와. 과자집을 만들었어요.
안녕하세요. 공원에서 아빠랑 함께 만든 과자집입니다. 첫 번째 미션 성공.
성공! 박수. 여기 들어. 아빠 보여줘봐.
로아야, 언니가 만들었대. 로아 주려고 만드는 과자집이야.
맛있겠다.
와, 먹어보세요. 과자로 만든 집이에요.
맛있겠다.
맛있겠지? 로아야, 언니가 로아 준다고 만들었어.
언니야 고마워.
아, 먹어보세요. 맛있는 게 많아요. 짜자잔.
먹고 싶.
어, 여기 문이 열려버렸네.
음.
<laughs> 집이, 잠깐만요. 집이
아, 집이 망가져
<laughs> 집이 집이 문이 열렸어요, 갑자기.
부셔 먹어야지 맛있어.
어, 부셔서 먹어.
응, 고마워.
와, 이쁘게도 만드네.
첫 번째 미션 클리어.
응. 공주다리도 있어.
어, 맞아. 곰돌이 젤리도 있어.
공주다리. 공주다리.
어, 곰돌이 젤리.
딸기맛.
딸기맛.
맛있어요.
마시멜로.
근데 문이 열려있다.
<laughs> 문 열려있어.
어, 잘 먹네. 너가 다 먹어. 너 하고 싶은 게 다 해.
응, 그렇죠. 맛있게 좀 조금만 먹어.
뭐야, 뭐가 맛있어?
음, 그냥.
여기 맛있어. 오, 뭐야, 지금 터진다. 오, 지금 넘어진다.
아니, 안 나가죠.
<laughs> 와, 와, 보여, 보여. 야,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어디 갔어? 하트. 와, 이거 맛있어.
어.
집이 무너지고 있어요, 과자 집이. 어, 저기요, 저기요, 어, <laughs> 잠시만요.
음.
아, 지금 다 무너졌어.
아직 안 되지. 오늘 아니야, 고마워.
<laughs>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